우와, 이 차는 뭐여? 어디 갔다 오셨어? 예, 오늘 일요일입니다. 원래 어제 토요일은 한국에서 무슨 유튜브 채널에서 저를 촬영한다고 해서 촬영 일정이 잡혀 있었고, 오늘은 테를지 쪽으로 오래간만에 승마나 할까 말 타러 갈까 다 일정을 잡아놨었는데 다 취소가 됐어요. 일단 한국에서 촬영 오신 분은 몸이 안 좋다고 해서 다 취소를 하셨고, 말 타러 가는 거는 저희 와이프가 지금 일이 너무 많다고 <laughs> 그래가지고 다 취소가 됐고, 그래서 갑자기 유튜브 찍을 게 없어졌습니다. 슬슬 이마트에 좀 가려고 나왔고, 지금 칫솔이 다 떨어져가지고 이 미세모가 이마트 말고는 잘 안 팔더라고요. 이 몽골 분들이 억센 고기를 먹어서 <laughs> 억센 칫솔이 필요한지는 모르겠지만 잘 안 팔아서 이마트로 칫솔을 사러 가는 김에 장 좀 보려고 그랬더니 또 살 것도 없대요. 그래서 이마트에서 장 하나하나 보면서 이제 한번 장 볼 때마다 얼마나 나오나 좀 알려드리려고 했더니 그것도 안 되고 <laughs> 그래서 모르겠어요. 일단 <laughs> 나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안 되네. 계획대로 안 되네. 지난주까지만 해도 나무들이 단풍이 들어서 좀 예쁘장했는데 그새 잎이 다 떨어졌어요. 완연하게 눈만 없다 뿐이지 겨울에 접어들고 있다라는 느낌이 확 드네요. 아이고야, 볼품 없어라. 그래도 아직 잎이 남아있는 나무들이 있는데 지금 이쁘게 단풍이 물들었던 나뭇잎들은 다 떨어지고 가지만 남아있습니다. 정말 짧죠. 봄하고, 봄이야 아유, 봄은 정말 최악의 시즌이고, 가을이 잠깐 예뻤다가 그새 되게 황량해졌습니다. 어휴, 저 미친놈. 울란바타르 시에서 여기 노점 좀 어떻게 정리한다고 그러더니 손 하나도 안 댔어요. 그대로 있고 더 늘어난 것 같아, 어떻게. 근데 여기는 왜 막히는 거야? 와, 여기 차들 진짜 많다. 지금 여기 사람들이 뭔가 좀 많이 놀러 왔습니다. 꽤 많네요. 아이들 데리고. 여기 차 때문에 이렇게 막히는 거였구나. 그러니까 좀 노점을 빼야 된다니까. 아이. 엊그제인가 며칠 전에 카자흐스탄에서 이제 시내 사진 올라온 걸 봤는데 그 나무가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지금 막 단풍 지고 막 낙엽 지고 장난 아니더라고요. 너무 이쁘더라고요. 제가 10월 말에 이제 또 카자흐스탄에 들어가는데 그때 되면은 다 떨어져 있겠죠. 아쉽네. 오씨, 뭐야? 왜 이렇게 차가 많은 거야 오늘?
그래도 모르니 장바구니나 챙기고 하나만 챙기지 마. 아이씨, 그냥 다 챙겨. 누가 이렇게 승질을 내. 아. 일단 제가 며칠 전에 아이폰 15, 15을 샀습니다. 근데 아직 그 케이스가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생폰으로 써도 일단 가벼워서 되게 좋긴 한데 이게 영상 때문에 사긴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까 하다가 귀찮아가지고 어쨌거나 여기 혹시 케이스가 있나 좀 봐야겠습니다. 근데 작고 가볍고 좋네요. 원래 프로맥스 큰 것만 쓰다가 너무 가벼워요. 와, 여기 무슨 레고를, 여기 주인장의 레고 더 큰가 봐요. 와, 대박이다. 도대체 언제 이거를. 이런 샵 주인이에요. <laughs> 덕후가, 여기 도라루방도 있네. 덕후가 운영할 만한 그런 샵이긴 한데, 와, 저 레고는 정말 대단하네. 여기 핸드폰 케이스 팔고 하는 데가 아이씨 닫아버렸어요, 문을. 쟤네 일 겁나 안 해. 어쨌든. <laughs> 일단 스크린 보호기라도 좀 하려고 하는데 이걸로 뭐 이렇게 뽑는 건가 봐요, 젤로. 그래서 사이즈에 맞춰서 재단을 해가지고 요게 25,000 투그릭입니다. 10,000원? 10,000원이네요. 10,000원 좀 안 되네. 어이, 잘하시네. 몽골에서 하면 항상 먼지 들어가고 공기 들어가고 난리인데 좀 봐야겠어요. 뭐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. 아, 저희 집 TV가 한 11년, 12년 된 것 같아요. 처음 결혼하면서 샀던 TV가 저희 큰애가 요술방망이로 뽀개가지고 <laughs> 새로 산 건데, 아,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. 약간 이제 아무래도 오래됐으니까 LED 쪽에 번인 현상이 있긴 한데, 뭐 그냥 크게 문제될 만한 정도는 아니거든요. 근데 HD예요. 이제 요즘 다 저도 유튜브를 4K로 찍어 올리는 세상인데 집에 TV가 HD다. 좀 신경이 쓰여서 좀 바꿔볼까. 아, 이 사람의 욕망은 참. 어차피 저희 집에 거기 이제 TV 다이가 있는데 55인치밖에 안 들어가요. 5, 2월 7천, 요 정도 괜찮네. 190만 투그릭. 한 75만 원 좀 안 되는 것 같은데. 아, 고민이네. 한국이랑 가격은 뭐 크게 더 비싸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옛날엔 더 확실히 비쌌는데 요즘은 뭐 비슷한 수준인 것 같고. 우와, 화질 봐라.
아, 55인치 좀 아쉬운데 그냥 참았다가 나중에 더 큰 걸 살까요? <laughs> 어우, 프로스펙스도 들어왔나봐요. 신지도 않긴 하지만 요 칫솔인 것 같아요. 저희가 매일 쓰는 게 4개에 10,000투그룩. 쌀인데 뭐 가격이 안 써 있어요. 지금 카자흐스탄 쌀도 괜찮은 것 같은데 가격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한번 수입을 해볼까? <laughs> 한국 쌀이 100g, 아니야, 5kg에 75,000 투그룩이네요. 3만원 정도 하는 거네. 5kg에 3만원. 아, 카자흐스탄 쌀 가격이 얼마였지? 기억이 안 나네. 계란이 안 보여요. 계란이. 여기도 팔죠. 카자흐스탄식 순대, 말순대 카즈를 팝니다. 뭐 비주얼이 막 그다지 뭐 <laughs> 오는 사람들이 좀 있으니까 팔긴 하겠지만. 계란이 안 보여. 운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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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? 요 치즈를 절여놓은 것 같은데 오일에다 담가놓은 거죠? 야, 이런 거 그냥 안주로 해도 되겠다. 와, 박막리 할머니 국물 떡볶이도 있어요. 얼마야? 22,000 투그룩 8,800원. 어? 떡볶이겠죠 뭐. <laughs> 아, 계란을 위치를 바꿨네요. 여기 쭉 있네. 그리고 제가 요즘 알펜골드를 너무 좋아하게 됐어요. 원래 초콜릿 잘 안 먹는데, 요거. 아우씨, 요 과일 들어간 요게 너무 맛있더라고요. 야, CU보다 1,000투그룩이나 쌉니다. 이거 하나 사고. 한국보다 알펜골드가 많이 쌀 거예요. 많이들 사가시죠, 여행 오셔가지고. 그리고 또르띠아칩, 독일 브랜드죠. 원래 이렇게 비쌀 리가 없을 텐데 뭐 하나 사고. 이 주변에 정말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이었었는데 아파트들이 다 생기고 있죠. 여기는 또 못 보던 자동차인데 중국산 같죠? 중국산 자동차를 또 팔고 있는 것 같은데 중국 자동차라고 막 이렇게 싸지도 않더라고요. 나름 비싸고 나름 뭐 품질도 괜찮고 모르겠어요. 얼마나 오래 타면 문제가 발생할지 모르겠지만 좀 몽골에도 이제 중국차가 많이 돌아다니고 있긴 합니다. 뭐 장은 뭐 대충 볼 것도 없어서 그 정도로 끝내고, 여기 2층에 가시면은 둥지라고 한국 식당이 있습니다. 네, 몽골, 그러니까 울란바타르에서 꽤 나름 맛있는 집 중에 하나인데 와이프가 감자탕이 먹고 싶다고 포장 좀 해달라고 해서.
폰 케이스 가게가 열었어요. 잠깐 점심 먹고 왔나봐요. 욕해서 미안. <laughs> 일단 케이스도 사서 꼈는데 아이씨, 안 예뻐요. <laughs> 안 예뻐요. 그냥 그나마 좀 투명한 걸로 샀는데 아이씨, 벗기고 싶다. 그래도 하나는 있어야겠죠. 평소에는 생폰으로도 쓰다가 그거 야외 나갈 일 있고 하면 케이스를 씌우는 게 맞을 것 같고, 근데 안 예뻐요. 뭐 당연하지만 그 이마트에서 싸는 게 막 그렇게 가장 싼 쇼핑은 아닙니다. 당연히 시장에 가장 쌀 거고요. 물건마다 이마트가 싼 데도 있고 뭐 다른 뭐 어르길이 싼 데도 있고 너밍이 싼 데도 있고 뭐 이럽니다. 그래도 많이 좋아진 거는 예전에는 너밍 갔다가 어르길 갔다가 막 마트를 두 군데씩 가면서 장을 봤는데 가끔 특별한 거 살 때는 그래야 되긴 하지만 그런 번거로움은 없어지고 이마트 한 군데서만 장을 봐도 뭐 괜찮은 그냥 그 정도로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. 오! 야, 대체 차선이 몇 개냐? 이거 씨, 아, 지겹다 아주.